됩시다. 화이팅!
화이팅! 예, 고맙습니다. 자, 우리 지역의 든든한 우리 오빠, 우리 파머스 밴드. 정말 인생을 정말 멋지게 사시는 것 같아요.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도 뭐 인생을 주인공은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분들 한 분 한 분이잖아요. 멋진 인생, 학창 시절 보내시길 바라고요. 경인방송 특집 공개방송 경기도 화성시 우정 읍민의 날 청소년 페스티벌. 지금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제 앞으로 반딧불이 이렇게 지나고 있습니다. 예, 모기인가 이건? 모기가 이렇게 지나고 있고 폭죽이 터지고 있고 점점 어둑어둑해지면서 분위기가 점점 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시죠? 즐거우신 분들만 정말 힘찬 환호성 부탁드리겠습니다. 힘찬 환호성이요? 고맙습니다. 이 분위기 보러 오시고 또 청소년 페스티벌 축하하러 오신 분들이에요. 여러분들 마음껏 즐기기 위해서 멀리서 한 걸음에 달려온 멋진 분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 있어요. 분위기가 확 오를 것 같습니다. 익사이트 모십니다. Try Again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헤어지자고 Say goodbye. 너무너무해 girl. 널 사랑했던 말도 이전에 가면 웃었잖아. Try and try again. Please stop. 그만 좀 싸우자. Let it go, please stop. 다시는 어떻게 살아. 그만 좀 말자. Let it go, please stop. Gotta, gotta go. Let it go. Try again. 'Cause I love you, girl. Try again. Try and try again.
인정 내 잘못은 내 잘못 네 잘못은 내 잘못 빠져나와 사실 내가 무슨 확불 내
항상 도와주길 바래. 넌 내가 당신을 추억으로 보여.
헤어지자 말 그만해. 하나도 안 무서워.
필요 없다고. 너무 너무 헷갈려 했었던 말도 이제 나만 바라보잖아. Try and try again. Please stop. 그만 좀 싸우자. Go, please go. 너 없이는 어떻게 살아. Stop. 그만 좀 하자. Go, please stop. Gotta, gotta go. Let it go. Try again. Hell no. 'Cause I love you, girl. Hell no. Try again. Hell no. Try and try again. Girl now 널 다가간 순간도 못 참아 now. 가짜는 네 편들 눈치챘어. I know. 싸우지 말자. 수백 번 말해봤자 소용없어. 입만 아파. 확 떠나 붕붕파파. Please stop. 그만 더 bye bye. Please go. 너 없이도 잘 살 테니까. 너는 못 참아. Please stop. 사라져. Let it go. Try again. 이젠 지쳤어. Try again. Let it, let it go.
Baby, love 안 봐줘. 이게 내 단점. Yeah, I'm out.
네, 익사이트. 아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우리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Feels
EXCITE! 안녕하세요, 익사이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야, 아니 그 각자 우리 다섯 명의 우리 멋진 남자들 각자 맡은 그 역할도 있잖아요.
네. 그쵸.
네, 한 명 한 명씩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익사이트의 리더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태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익사이트에서 랩과 보컬을 맡고 있는 승욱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익사이트에서 보컬을 맡고 있는 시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익사이트에서 랩과 보컬을 맡고 있는 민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익사이트에서 랩을 맡고 있는 막내 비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우리 막내 씨가.
네.
아니 정말 이렇게 키가 아니 그 깔창을 깐 건 아니죠?
아, 네, 물론이죠.
깔창 깔지 않았는데 평균 키가 그러면 얼마 돼요?
저희가 180 원래는 1이었는데요.
네.
이번에 1cm가 올랐습니다. 왠지 아세요?
왜요?
저희 막내 군이
막내 컸어.
네.
아직 성장기.
네, 성장판이 안 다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요?
병원을 진짜 갔다 왔습니다.
아, 안 다치고. 그러면 우리 막내가 그럼 몇 살이에요?
제가 지금 19살입니다.
19살. 야, 잠깐만, 19살이면은 고등학교 3학년.
그래. 아, 지금 우리 같은 그런 학년들이 많겠네요.
네, 지금 교복을 보니까 약간 친구들도 있는 것 같고. <laughs>
오. 아, 그러면 우리 친구들한테도 있을 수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줘요, 우리.
<laughs>
아, 난리 났다, 야. 너도, 아우, 저기 난리 났어요. 예. 네.
이제 곧 기말고사일 텐데 시험들 잘 보시고 공부 열심히 하세요.
네. 예.
야.
우리 학생들의 그 마음을 알아요. 네, 누구보다.
그러니까요. 딱 시험 기간인 걸 바로 알고 있어요.
곧 시험
왜냐면
그렇죠.
기간입니다. 한 달 후에.
비트군도 곧 시험을 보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어머나. 아니, 이렇게 보면은 살이 하나도 없죠? 아니, 어쩜 이렇게 날씬해? 뭐 다이어트를 하는 겁니까? 어쩜 이렇게 날씬한 비결?
네, 저희가 아무래도 솔직히 말하면 먹어도 안 찌면은 정말 비밀이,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예.
네.
거고요.
예.
항상 꾸준히 아침마다 운동도 하고 식단 조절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유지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아, 이 꾸준한 노력으로 인해서, 아, 꾸준한 노력으로, 예, 왜요?
네.
물 먹으라고? 예, 물 먹으라고. 예, 물 좀 먹으래요. 물 좀 먹으래. 예, 물 좀.
아, 네.
예, 제주 삼다수인데 이거 물 좀 먹고, 물 좀 먹고.
야.
아니, 우리 제가 한 명만 좀 데리고 올게. 시간이 괜찮으니까, 괜찮으면 한 명만 데려와서 오늘의 기념을 우리 사진 한 번만 찍어줘요.
네. 네.
괜찮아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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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물론입니다.
잠깐만, 내가 한 명만 데리고 올게. 한 명만. 괜찮아? 우리 매니저분 오케이, 오케이, 괜찮고. 아, 여기 잠깐 한 명만 제가 데려올게. 한 명만 해서 오늘 이날 10주년이잖아요. 우리 우정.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그래. 그래, 그래. 예, 우리 맨 앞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해서. 아니, 뭐 내가 뭐 다른 의미 없고 우리 10주년 됐잖아. 우리 맞죠? 이런 페스티벌 해서 가장 못생긴 애로 데리고 왔으니까. 아, 농담이고 가장 열광적으로 막 하더라. 그래서 사진 한번 남길게요. 자, 제가 한번 사진 한번 찍어줄게요.
여기 가운데로 오시죠.
자, 예, 가운데로 와서 요거 누르면 되죠. 야, 난리 났다, 익사이트. 자, 뭐 오늘 아니 거의 보면 이거 매니저가 와서 한번 찍어. 우리 PD 담당, 예, 우리 매니저. 야, 우리 매니저 대단하다. 게스티야, 게스티. 아우, 대단해. 예. 자, 한번 사진 딱 찍어주세요. 예. 자, 오늘 이 기념 뭐 대표로 이렇게 익사이트. 야, 대단. 됐습니다. 오케이, 예, 그만.
감사합니다.
예, 그래요.
감사합니다.
예, 그래요. 자, 한마디, 한마디 익사이트 우리. 아, 이 정도로 미치겠다 이거죠. 그래요. 아, 우리 점점 또 폭죽이 막 떠지고 있고 지금 너무 분위기 좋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이 자리에 청소년 페스티벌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청소년분들 한번 오늘 어떻게 즐길지 한번 좀 말씀 좀 해주시죠.
네, 아무래도 요즘에 또 시험 기간이다 공부다 해서 많이 스트레스 때문에 힘드실 텐데 이런 날 그런 걸 다 잊어버리시고 다 풀으셔야 됩니다. 진짜 오늘만큼은 미치도록 즐기다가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자, 이 분위기 모아서 요번에 노래 익사이트 우리 그냥인가요?
네.
좋습니다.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요 부탁드립니다.
겨우 신발을 신고 입가는 어색한 내 스타일 자꾸만 비춰봐. 말을 해줄까? 떨리는 내 맘을 숨겨야 하는데 지금 이래 햇살이 너무 눈부신 Every day, every time 널 향해 시작의 길을 예감이 너무 좋은 걸. Every day, every time Baby you're my love with you. Girl 너무 귀여워 my girl 너무 너무 예뻐 You're my girl 내 맘에 쏟는 girl 너무 귀여워 my girl 너무 너무 좋아. 어떡해 우리 그냥 내 맘은 너와 일렁이는 파도 그 누구도 떨리고 모른다고 너 인해 꽉 찬 사랑의 창고 그래 오직 그대만이 매력의 창고 너를 향한 열정이 너무 뜨거워. 딴 여자가 날 만졌다가 손대겨 내게로 가는 그 길이 설레여 나의 그대여 너 없이 못 살아.
있잖아. 그러니까
한 손을 들고 웃는 연습하고 새로 붙여봐. 내 맘 들킬까 서투른 내 모습 하는데 이런 내 맘일까 별빛이 너무 눈부신 하늘이 Every day, every night 널 향해 비춰줄 길을 가슴이 벅차오는 걸 내 맘이 Every day, every time Baby you're my love Girl 너무 귀여워 my girl 너무 너무 예뻐 You're my girl 내 맘에 쏟는 girl 너무 귀여워 my girl 너무 너무 좋아. 어떡해 우리 그냥 사귀자. 하늘의 별을 갖다 줄까 모든 말을 내게 All with you. 아니 별이 따로 필요 없겠다. 네가 더 빛나 baby. All with you. 앞으로의 난 알 것과 함께 날아갈 거야 내 사랑. I love you. 때로는 떨어질 때도 있겠지 알아. 하지만 뗄 수 없어 절대 너랑 나랑. Baby you're my girl. 소중한 우리 사랑. Baby you're my love.
감사합니다.
네, 익사이트의 멋진 무대였습니다. 야, 지금 비가.